지금 그 안민석 의원이 또 한 번 하면 안 될 계속해서 그 정유라 씨에 대해서 심기를 건드리고 있더라고요. 뭐 메간토, 메가톤급 발언하면서 대장동 최순실이 뭐 한 몸이다. 최순실 김만배 커넥션 밝히는 게 핵심이다. 그러자 정유라 씨가요, 이제 화, 화가 난 나머지 이러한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엄마의 병간호와 자녀들 육아의 문제로 근래 페이스북 하지 않았습니다. 아무래도 어머니가 형 집행정지로 나와 계시다 보니까 유튜브, 페이스북 등 말 한마디 잘못해서 저로 인해 엄마의 집행정지가 영향을 끼칠까봐 두려운 마음이 컸습니다. 적어도요, 그 누구, 누구 딸보단 좀 낫네요. 훨씬 낫네요. 그런데 어제 안민석 의원이 또 가만히 있는 저희를 긁어놓네요. 진심으로 저는 못 참겠습니다. 육 년을 반항 없이 당했는데 또 저희라고요? 안민석 의원이 제 의, 인생을 망치는데 모든 걸 건 것처럼 저도 안민석 의원의 모든 걸 빼앗아 버리겠습니다. 본인이 한 말은 한마디도 책임지지 않고 또 다른 의혹을 제기하고 안민석 의원이 카더라 통신으로 막 짓거린 말 한마디에 저와 엄마는 또 조사를 받고 한동안 괴롭겠죠. 그럼 말하는 건 자유거든요. 그 말 한마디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책임에 지지 않고 또 다른 의혹을 계속해서 제기는 것. 국정농단으로 한자리 하시고 같은 편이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재밌으신가요? 아니면 남이 괴로워하는 걸 보는 게 즐거우세요? 이게 민주당에서 말하는, 자신 있게 말하는 정의인가요? 이것이 정의냐는 겁니다. 아까 그 손자분도 정의라는 얘기를 썼었죠. 법이 처벌하지 못하는 정의를 내가 이루겠다. 그런데 이 정유라 씨도 똑같은 얘기를 하죠. 이게 과연 진정한 정의냐? 이런 무차별, 무차별적인 비난이 정의냐? 아파서 다 죽어가는 엄마랑 자식 셋 딸린 이혼녀인 저에게 더 앗아갈 것이 남아있나요? 대답해보세요. 그 잘난 입으로. 대개 그 의혹이 제 인생을, 제 자녀의 인생을 얼마나 망쳐놨는지 아시나요? 정의라는 말에 취해서 전혀 정의롭지 못한 행실을 보면서도 무조건 편들어주는 그 지지자들은 본인이 정의롭다고 생각하시나요? 왜죠? 어디가 잘못되지 않고는 대장동 뇌물받은 사람이 뻔히 존재하는데 그걸 왜 저희 어머니께 엮나요? 박영수 특검이 연관성이 있다면 왜 저희 어머니는 이십 몇 년형을 받고 아직도 수감 중이냐고요. 말이 좀 되는 소리를 좀 하세요. 그렇죠. 만약에 최순실, 뭐 박영수 특검이 한 몸이다, 김만배 한 몸이다, 아, 그럼 최순실 씨는 빠져나갔어야 되는 거죠. 참는 건 끝났습니다. 이제 더는 옛날의 제가 아니에요. 물러설 곳도 없고 더 떨어질 바닥도 없습니다. 어제의 그 선택을 안민석 의원이 민주당이 후회하게 될 날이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. 궁지에 몰린 쥐는 무는 법이니까요. 참으로 속 시원합니다. 저는 어머니의 형 집행 정지 허가로 인해서 친자 검사까지 진행한 후 구십구 퍼센트 친자라는 결과를 받아 들었습니다. 이 검사 결과로 인해 저와 전 대통령님이 친자 관계가 아니라는 것은 명백해졌습니다. 와, 참 기가 막힌 게요. 그러니까 이게 뭐 박근혜 대통령이랑 정유라 씨랑 뭐 친자다 이러한 누가 뭐 공격을 했나 봐요. 결국에는 진짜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최서, 최서원 그 어머니 최순실 씨와 정유라 씨가 친자다, 친딸이다 이런 뭐 분석 결과도 뗐다고 합니다. 도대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? 네? 안민석이라는 사람이요. 최순실과 대장동 판도라 상자, 그것이 궁금하다. 대장동과 최순실은 무관치 않을 것이다. 정유라 씨 정말로 참 인간적인 대우도 못 받았네요. 민주당 의원님들 뭐 본인들 주장대로 그 최순실 씨에 대해서 비판하라고요. 그런데 도대체 이 정유라 씨에 대해서는 왜 아무런 관련 없는 사람에 대해서도 그렇게 서슴없이 인격을 비난하고 정상적인 이런 사회 활동을 못하게끔 하냐는 겁니다. 정말 저는 근래에 여전히 밝은 누구를 보면서 그 어느 때보다 저는 힘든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여전히 지지자들의 비호를 받으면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, 똑같은 문제임에도 인생이 완전히 망가져버린 저, 정말 이유가 뭔가요? 왜 이렇게 다른가요? 여전히 밝은 누구요? 제가 볼 때는요, 뒤에 있네요. 조민. 내일, 내일 부산대, 이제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 오늘이네요. 오늘 부산대 입학 취소 재판이 열립니다. 원래 입학 취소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조민이 나 이거 못 참겠다, 저 억울해요, 이의 제기를 했고 이제 재판이 열렸습니다. 입학허가 취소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해가지고 이제 직접 메시지를 내놓는 겁니다. 원래 기본적으로 원고 본인 증인신문 안 해도 되지만 조민이 원해서 하는 거래요. 그리고 재판은 공개로 한다고 하니 내일 언론을 통해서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조민이라는 사람이 지난달 그 김어준 방송에 나가서 뭐라고 그랬냐. 저는 떳떳하고 부끄럽지 않게 살았다. 그래서 결심했다. 이제 조국딸이 아니라 조민으로 당당하게 숨지 않고 살고 싶다. 참으로 대단하신 분입니다. 참으로 뻔뻔하신 분입니다. 제가 기억나는 건 본인의 어머니가 뭐 잘했든 나빴던 간에 본인의 어머니가 감옥에 이제 가 있는데 본인의 인스타그램에다가 뭐를 올렸냐면 여행지 추천받습니다. 식당, 카페 잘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 저는 최소한의 인간된 도리로서 만약에 나를 위해서, 저를 위해서 저희 부모님이 뭐 예를 들어 뭐 시험 성적 조작을 하다가 감옥에 갔다면 적어도 그 기간 동안에는 자숙했을 겁니다. 그런데 그 본인 어머니가 재판장에서 확정받을 때 식당 추천받고 여행 추천받는 걸 보면서 이야, 참 이런 분들이 정치하는구나, 이런 분들이 <laughs> 이렇게 민주당에 있는구나 싶었습니다. 제가 이 김새론 씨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. 이번에 또 실종됐습니다. 김새론 씨가 지금 실종돼서 연락이 안 닿는다고 해요. 아, 젊은시각 너 왜 김새론한테 원수 졌냐? 아니, 저 원수 안 졌습니다. 다만 음주운전한 사람은 제발 이 문화, 연예, 정치권에서 나오지 않기를 바라는 심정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 어저께까지만 하더라도 김새론 배우와 그 변호인 측이 이제 계속해서 메시지를 내놓는 것이, 카페가 걸렸지만 생활고로 여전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으며 위약금을 갚느라 채무를 떠안고 있다. 여전히 빚더미에 앉아 있다. 심지어 그 아파트 역시 전세 살이를 한 것이며 그 본인이 전세 보증금으로 주면 상인들 피해자한테 배상을 하느라 지금 빚더미예요 라고 하고 있는데, 변호사를 여섯 명을 선임을 했죠. 그것도 전관, 전관 변호사 여섯 명을 선임을 했고, 그러한 선임비를 합치면은 제 생각에는 한 억 단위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, 그런데 이게 갑자기 또 오늘 나온 속보에 따르면요, 이 카페 사진 조작 논란이 뜬 이후 지금 변호인 측이 이러한 사실을 밝혔습니다. 김새론 씨가 연락을 모두 차단하고 있다고 해요. 저희가 이제 제가 추측하기로 이런 카페 아르바이트 사진이 연출된 사진이며 이런 생활고 호소를 통해서 재판에서 좀 감경받는 양형 사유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러한 사진을 올렸을 것이다. 이러한 컨설팅을 뭐 변호사분들이 해주지 않았을까 싶었어요. 그런데 결국에는 이런 거짓이 다 드러나지 않았습니까? 특히 이 김새론 씨가 썼다는 이 빵을 구울 때 쓴 조명이 얼마라고요? 사십육만 원짜리. <laughs> 잘 불도 안 나옵니다. 전 저희 집에도 조명이 있는데 저희 집에 삼만 원짜리 조명이 이것보다 불이 더 시원하게 나오는데 사십육만 원짜리 조명 틀면서 이 깜깜한 방에서 빵 굽던 분께서 이제 걸린 이후 갑자기 변호인 측과 어떠한 연락도 하지 않고 지금 사실상 사라진 상태라고 해요. 따라서 현재 이 김새론 씨의 근황은 알 수 없다. 연락이 되지 않고 나중에 연락되면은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다. 이렇게 이 변호인 측이 말했는데, 제가 볼 때는 왜 이 잠적을 했을까? 결국 이런 아이디어를 낸 쪽이 변호인 쪽인데 김새론 씨는 이 변호인 말 듣다가 망쳐버렸잖아요. 앞으로의 이러한 연예계 복귀도 영영 끝나버리니까 김새론 씨 입장에서는 이 변호인 측을 향해서 아마 엄청난 배신감, 분노를 느꼈을 겁니다. 나는 시킨 대로 했는데 왜 이렇게 됐느냐? 라면 나는 이유에서 연락을 받지 않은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